여러분은 열기구를 타본 적이 있나요? 보통의 열기구는 방향을 제어할 수 있는 장치가 없어 고도별 바람의 방향을 이용하여 제어합니다. 이런 원리를 이용하여 풍선 드론을 만들어 볼까요? DC 모터와 마이크로비트의 라디오 기능을 이용하여 방향을 조정할 수 있는 풍선 드론을 만들어 봅시다. 풍선 드론에는 어떤 모터를 사용할까요? 풍선과 마이크로비트를 이용해서 드론을 만들려면 작고 가벼운 모터가 필요합니다. 보통 모터는 철판을 겹쳐서 철심을 만들고 철심에는 코일을 많이 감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그러나 coreless 모터에는 철심이 없어서 상대적으로 가벼우면서 작은 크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coreless 모터를 사용하려면 별도의 트랜지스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에서는 DC 모터를 사용합니다. 프로젝트를 해결하기 위한 준비물은 마이크로비트와 USB 케이블, DC 모터, 악어클립 케이블, 점퍼 와이어, 빨대, 우드록, 프로펠러 팬, 풍선, 헬륨, 칼이나 가위, 실, 투명 테이프, 건전지 케이스와 건전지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프로젝트를 해결해 봅시다. A 버튼을 누르면 풍선 드론의 모터가 회전합니다. B 버튼을 누르면 풍선 드론의 모터가 정지합니다. 마이크로비트와 DC 모터를 연결하고 프로그램을 작성해 봅시다. 마이크로비트의 P0, 3V, GND 핀을 순서대로 DC 모터의 S, V, G에 연결합니다. 먼저 송신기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From microbit import 모든 것, import radio로 라디오 모듈 사용 설정 후 radio.on 함수로 라디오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While true로 무한 반복하고 만약 A 버튼을 누르면 radio.send 함수로 A를 전송합니다. 수신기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From microbit import 모든 것, import radio로 라디오 모듈 사용 설정 후 radio.on 함수로 라디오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While true로 무한 반복하고 R이라는 변수에 송신기에서 신호를 받습니다. 만약 받은 값이 A라면 P0에 2를 출력하여 모터를 회전하고 1초 지연하고 P0에 0을 출력하여 모터를 정지시킵니다. 회로 연결부터 해볼까요? 프로젝트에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DC 모터에는 프로펠러 팬을 끼우고 와이어를 연결해 두었습니다. 가로 30cm, 세로 10cm인 우드록을 준비합니다. DC 모터를 우드록의 중앙에 붙입니다. 이때 프로펠러 팬에 빨대가 닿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평형을 유지할 수 있게 우드록 양쪽에 균형 있게 붙입니다. 마이크로비트와 DC 모터를 연결합니다.
검정 케이블을 마이크로비트의 GND에 연결합니다. 빨간 케이블을 마이크로비트의 3V에 연결합니다. 노란 케이블을 마이크로비트의 P0에 연결합니다. 각 케이블의 색깔에 맞춰 DC모터의 S, V, G에 연결합니다. 우드록에 빨대 3개를 붙입니다. 3개의 빨대는 우드록 위에 부품을 붙인 후 위치를 보고 붙여도 됩니다. 빨대는 중앙의 DC모터에 닿지 않게 주의합니다. 선을 정리해서 우드록의 뒤쪽으로 넘깁니다. 전선은 우드록의 중앙에 테이프로 고정한 뒤에 송신기로 신호를 보내서 DC모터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시험합니다. 실을 준비하여 헬륨을 넣은 풍선과 빨대를 연결합니다. 풍선 드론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빨대에 연결한 실을 감거나 우드록에 동전을 붙여서 드론이 평행하게 유지되도록 조절합니다. 실내의 경우 천정이 높은 곳에서 실습하시기를 권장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마이크로비트와 파이썬으로 구현하는 프로젝트 기대해주세요.